경제신문 읽어주는 여자. 2020년 1월 16일 오후 경제뉴스. 1. 미중 1단계 무역합의 공식 서명. 무역전쟁 1년 반 만에 첫 합의. 중국은 농산물을 포함해 미국산 제품을 대규모로 구매하고 미국은 이에 대한 반대급부로 당초 계획했던 대중 추가 관세 부과를 철회하는 동시에 기존 관세 중 일부 제품에 대한 관세율을 낮췄습니다. 미국은 미국의 농산물, 공산품, 서비스, 에너지 등의 분야에서 향후 2년간 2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산 제품을 추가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이 제기해왔던 중국의 지식재산권 보호와 기술 이전, 강요 금지, 환율 조작 금지 등에 대해선 원칙적인 내용도 담았습니다. 2. 국토부 차관 주택거래 허가제 검토한 바 없다. 박살노 국토교통부 1차관이 집값 담합과 다운 계약 등 부동산 시장 불법 행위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기 위해 특별사법경찰을 대폭 확대할 방침을 밝혔습니다. 박 차관은 16일 TBS 라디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해 집값 담합 단속 계획을 묻는 질문에 지난해 아파트 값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압력을 가하는 행위를 단속하고 처벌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됐다고 답했습니다. 3. 금감원 오늘 DLF 사태 제재심, 징계 수위 촉각. 대규모 원금 손실이 발생한 해외금리 연계 파생결합펀드 DLF 사태와 관련해 은행과 경영진의 징계 수위를 결정하는 금융감독원의 제재심의위원회가 오늘 열립니다. 제재심에서는 DLF 사태와 관련해 불왕전 판매가 인정된 KEB 하나은행과 우리은행, 이들 은행 경영진에 대한 징계 수위가 논의될 예정입니다. 앞서 금감원은 DLF 사태가 은행 본점 차원의 과도한 영업과 내부 통제 부실이 불왕전 판매로 이어졌다고 보고 두 은행의 기관 경고와 업무정지, 인허가 취소 등이 포함된 기관 중징계를 사전 통보했습니다. 4. LG전자 에어컨, 작년에 삼성전자보다 더 팔았다. 삼성전자와 LG전자는 국내 에어컨 시장에서 양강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양사의 시장 점유율을 합칠 경우 70에서 80%대로 추산됩니다. 다만 시장 조사업체에서 국내 에어컨 시장 점유율에 대한 구체적인 통계를 발표하지 않다 보니 양사가 국내 에어컨 시장 1위라고 서로 주장하는 상황입니다. 5. LG전자 2020년형 LG 휘센 씽큐 에어컨 출시. LG 휘센 씽큐 에어컨은 공기가 들어오는 필터부터 바람을 내보내는 송풍팬까지 바람이 지나가는 길을 더 쾌적하게 유지해주는 4단계 청정관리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6. 신한은행 라임의 법적 대응 검토 신탁계약 위반. 신한은행은 라임자산운용이 신탁계약을 위반해 자의로 자산을 운용했다며 법적 대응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라임 측은 지난해 9월 시아의 무역금융펀드 자금의 일부를 상품 제안서에 나온 대상이 아닌 플루토 FID-1화, 플루토 TF-1호에 투자했습니다.
7. 고가주택 보유자 전세대출 모두 막힌다. 20일 시행. 9억 원 넘는 주택 보유자 전세대출 전면금지. 오는 20일부터 시가 9억 원을 넘는 고가주택을 가진 사람은 어디서도 전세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오는 20일 이후 전세대출을 신청하는 차주부터 적용됩니다. 20일 이전에 SGI의 전세대출 보증을 이미 이용 중인 고가주택 보유 차주는 전세 만기가 돌아왔을 때 연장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셋집을 이사하거나 전세대출을 증액하는 경우 신규 대출이 되므로 새 규제가 적용됩니다. 8. 국토부 차관 특별사법경찰 늘려 집값 담합 단속. 정부가 집값 담합과 다운계약 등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 단속을 강화하기 위해 특별사법경찰을 대폭 확대합니다. 박살노 국토교통부 1차관은 TBS 라디오에 출연해 부동산 정책 관리 강화를 위해 특별사법경찰을 늘려 실시간으로 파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달부터 다운계약과 청약통장 불법 거래, 불법 전매 등을 조사하기 위해 특별팀을 상시 가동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9. 롯데 신동빈 유통 실적 부진, 게임 체인저 돼야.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이 유통과 화학 부문의 실적 부진 등을 지적하면서 새로운 시장의 판을 짜는 게임 체인저로 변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동빈 회장은 어제 서울 롯데월드타워에서 열린 상반기 사장단 회의에서 변화의 시대의 과거의 성공 방식은 더는 유효하지 않다면서 기존의 성공과 관성적 업무 등은 모두 버리고 게임 체인저가 되자고 말했습니다. 롯데가 많은 사업 분야에서 업계 1위를 차지하고 성장했지만 오늘날도 그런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지 의구심이 든다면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기존의 틀을 깨고 시장의 법칙을 바꿔야 한다고도 언급했습니다. 10. 한국 지난해 모바일 게임 현질 세계 1위. 전 세계에서 한국 이용자들이 새로 출시된 모바일 게임에 가장 많은 지출을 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플레이위드의 모바일 게임 로한엠에 가장 많은 돈을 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월간 사용자 수가 가장 높은 게임은 1위 펍지 모바일, 2위 브롤스타즈, 3위 클래시 로얄로 나타났습니다. 11. 과기부 블록체인 육성에 343억 원 투입. 민간 사업자가 정부 블록체인 지원 사업을 알리기 위해 준비된 설명회는 올해 추진하는 공공선도, 시범사업, 민간주도 국민 프로젝트, 기술개발 사업, 전문기업 육성 사업 등의 세부 추진 방향과 지원 대상, 내용, 규모 등을 안내하는 것으로 구성됐습니다. 올해는 블록체인 기술 발전 전략에 따라 지난해보다 지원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이와 함께 57억 원의 예산이 배정된 블록체인 서비스 모델 설계 및 기술 검증, 블록체인 수요, 공급자 컨설팅 등 블록체인 전문기업 육성 사업도 함께 설명할 예정입니다. 12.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3사 합병 추진 소식에 훨훨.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3사 합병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관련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서 회장은 현재 셀트리온은 바이오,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유통, 셀트리온 제약은 화학합성 의약품으로 기능이 다 다르다며 내년쯤 주주들에게 합병 여부를 묻고 주주들이 원한다면 그렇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3사 간 합병설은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13. 거래소 셀트리온 3사의 합병 추진설 조회 공시 요구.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본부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에게 합병 추진설의 사실 여부와 구체적인 내용의 16일 조회 공시를 요구했습니다. 답변 시한은 오는 17일 정오까지입니다. 14. 수분크림 제품 가격차 최대 7.4배 미샤, 가격 대비 보습력 1등. 가격 대비 성능은 미샤 제품이 가장 높았다. 조사 결과에 따르면 수분 크림을 바르고 4시간이 지난 뒤 제품 간 보습력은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특히 미샤 제품이 4시간 후 보습력이 매우 우수했고 10ml당 가격도 4,000원으로 두 번째로 저렴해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니스프리 제품이 10ml당 1,467원으로 가장 저렴했고 비오템이 10,800원으로 가장 비싸 최대 7.4배 차이가 났습니다. 15. GfK 올해 가전시장 규모 1340조, 5G 힘입어 소폭 성장. 시장조사업체 GfK에 따르면 올해 전세계 가전 시장 예상 매출액은 약 1340조입니다. 이는 전년 대비 2.5% 증가한 수치입니다. 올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분야는 통신과 전으로 전체 가전시장 매출의 43%를 차지하며 약 580조 원 규모에 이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5G 보급이 본격화되면서 시장 규모도 크게 증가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소형 가전 카테고리의 예상 규모는 123조 원으로 전체 규모는 상대적으로 작지만 1, 2인 가구의 증가와 함께 프리미엄 소형 가전이 뜨고 있어 성장률 다른 분야 대비 가장 높은 8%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16. 삼성, 8K TV 지난해 3Q까지 7만 대 판매, LG는 300대. 8K TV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초반 기선을 잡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5일 시장조사업체 이지마켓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2019년 1에서 3분기 8K TV 판매량은 65,900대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반해 LG전자는 300대를 판매했습니다. LG의 경우 8K TV 출시 시기가 늦고 모델도 적어 판매 부진으로 이어졌습니다. 17. 현대차 제네시스 GV80 호평의 강세. 현대차가 제네시스 브랜드의 첫 럭셔리 대형 스포츠 유틸리티차 GV80 출시와 판매 호조 소식에 16일장 초반 강세입니다. 앞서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브랜드는 전날 GV80 3.0 디젤 모델 공식 출시 행사를 열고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제네시스 측은 판매 첫날 올해 국내 판매 목표 24,000대의 절반이 넘는 15,000대 수준의 계약이 들어왔다고 밝혔습니다. 18. 탄소 자원화 등 기후환경 R&D에 1,340억 투입. 먼저 644억 원을 투자해 신재생에너지 및 에너지 저장, 에너지 자원 최적 관리와 같은 차세대 에너지 분야의 핵심 기술 확보에 나설 예정입니다. 태양전지, 바이오에너지 등 재생에너지는 206억 원을 투입해 효율 향상 및 경제성 확보를 위한 R&D를 지속하고 현장의 수요를 고려한 핵심 기술 개발에 55억 원을 신규 투자합니다. 탄소 자원화 사업은 발전소, 산업공정 등에서 발생하는 가스에 포함된 탄소를 자원으로 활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탄소 자원화 개념이 검증된 기술에 40억 원을 투자해 초기 실증 단계까지 끌어올리는 R&D를 새롭게 추진합니다. 19. 변동형 주택대출 금리 하락 최저 2.63%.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최저 2.63%까지 떨어지면서 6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은행권에 따르면 신한, KB국민, 우리NH농협은행 등 주요 은행은 오늘부터 적용되는 변동형 주택대출 금리를 지난달보다 0.06%포인트 낮췄습니다. 코픽스는 은행이 자금을 조달한 금리를 평균한 값으로 지난해 12월 잔액 기준 코픽스는 1.59%로 한 달 전보다 0.06%포인트 내렸습니다. 20. 임원 14명 줄인 KT 박윤영 사장과 투톱 체제. 구현모 KT 사장이 차기 회장 후보로 내정된 가운데 황창규 KT 회장이 16일 2020년 조직 개편 및 임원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KT는 인사 원칙으로 디지털 혁신을 위한 미래사업 추진을 꼽았습니다. KT가 이날 밝힌 조직 개편과 인사를 보면 박윤영 기업사업부문장이 부사장에서 사장으로 승진했습니다. 2020년 1월 16일 오후 경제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